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2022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 최고의 GOTY상은 예상대로 엘든링이 차지하였는데요. 여러분들의 올해 최고의 게임은 무엇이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엘든링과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을 선택하고 싶네요. 한 해가 끝나가는 아쉬움이 찾아올 때쯤 새로운 내년에 대한 기대도 항상 함께 찾아오죠. 내년도 수많은 대작들이 잔뜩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2023년 1월에 출시하는 AAA급 대작들은 어떤 게임이 있는지 추리고 추려서 4개의 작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go go! 원피스 오디세이가 1월 13일 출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에는 하루 앞선 1월 12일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요. 원피스 해적 무쌍 4의 총괄 프로듀서인 스즈키 카츠아키가 이번에 프로듀싱을 맡았습니다. 이번 원피스 게임은 전형적인 JRPG 스타일로 턴제 전투 시스템을 탑재하였는데요. 원피스 25주년 기념 작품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원피스의 원작자인 오다 에이치로의 오리지널 캐릭터도 게임에 등장합니다. 스토리는 세계 정부에 맞서는 루피 해적단의 이야기를 다룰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드래곤 퀘스트 형식의 클래식한 JRPG를 좋아하시거나 원피스 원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놓칠 수 없는 2023년 첫 기대작이 될 것 같습니다. 파이어엠블렘 인게이지가 1월 20일 출시합니다. 고전 SRPG 파이어엠블렘 시리즈의 17번째 작품으로 닌텐도 스위치 독점 출시작이기도 합니다. 시리즈 전통의 턴제 전투 방식을 고수하고 있으며 어려운 난이도, 다양한 전투 클래스를 이용한 전략적인 전투가 핵심 재미인 게임입니다. 이번 작품의 무대는 4개의 왕국으로 구성된 엘레오스 대륙으로 주인공 캐릭터에게 어떤 특수한 반지를 착용함으로써 역대 파이어 엠블렘의 주인공들의 힘을 빌릴 수 있는 기믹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파이어엠블렘 시리즈를 오랫동안 즐겨왔던 팬분들이라면 반가운 얼굴들을 많이 볼 수 있는 신작일 것 같습니다. 스퀘어 에닉스의 차세대 야심 프로젝트 포스포큰이 1월 24일 출시합니다. 주인공은 프레이 홀랜드라는 여성으로 미지의 땅에서 위험한 도전들을 마주하고 숨겨진 수수께끼를 파헤치며 판타지스러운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원래 22년 7월 발매를 예정했었지만 23년 1월 24일로 출시를 연기했고 누적 개발비는 1억 달러가 넘는 것으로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트레일러를 보면 엄청 역동적이고 화려하며 플레이스테이션 5의 성능을 극한까지 끌어낸 듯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현재 데모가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 올라와 있으니 궁금하신 분은 확인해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스퀘어에닉스가 또 다른 환상적인 판타지 액션 RPG 창조에 성공할지 지켜보는 재미도 쏠쏠하네요. RPG 명가답게 완성도 있는 차세대 액션 RPG의 등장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모티브 스튜디오에서 개발하고 EA에서 유통하는 데드스페이스 리메이크가 1월 27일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데드 스페이스는 액션 호러 어드벤처계의 고전 명작 게임인데요. 우주에 홀로 고립된 공돌이 아이작 선생님께서 무시무시한 네크로모프들 사이에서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몬스터들이 사지를 절단할 수 있는 독특한 시스템이 특징인데, 예를 들어 적의 다리를 절단하면 기동력을 떨어뜨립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몬스터들보다 주인공 아이작 선생님이 더 무서워지는 게임 데드스페이스의 화려한 리메이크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상 2023년 1월에 출시하는 AAA급 게임들을 알아보았는데요. 2월에는 더 어마어마한 작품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2월 출시 게임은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